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앞 시간에 이어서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식증이라는 질환에 어떠한 치료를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식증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몸에 어떠한 외부에서 침입자가 들어왔을 때 여기에 대해서 방어하는 면역력이 정상적으로는 불만 끄고 이제 불이 꺼진 다음에는 그 면역력 자체가 다시 점차 낮아지면서 원래 정상의 상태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 돌아가는 과정 자체가 통제가 되지 않으면서 발생하는, 즉 이러한 면역세포들이 너무나도 활성화가 돼서 미쳐 날뛰다가 이제 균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예, 활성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면역계통의 이런 염증을 활성화시키는 물질들을 계속 만들고, 심지어 자기 장기, 간이나 혈액세포나 뇌 같은 것도 공격하면서 장기가 망가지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그래서 이 치료에서 핵심적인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면역을 조금이라도 좀 오히려 떨어뜨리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너무나도 지금 활성화된 면역세포들이 이게 장기를 파괴할 정도로 지금 공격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즉 물줄기가 너무 세니까 물줄기를 조금 줄여서 장기를 공격하는 거를 조금 억제하는 그런 면역 억제제를 써야 되고, 두 번째는 그렇게 활성화가 된 림프구와 조직구들을 항암제를 써서 파괴해야 되는 그런 두 가지 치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식증은 엄밀히 얘기하면 혈액암은 아닌데 혈액암과 또 비슷한 그런 굉장히 무서운 병이고, 어, 그 치료 경과에 있어서 환자분들이 잘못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혈액암은 아니지만 이와 같이 일종의 항암제를 하나를 쓰게 돼 있는 그런 병입니다. 그래서 면역 억제제로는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하나는 덱사메타손, 다른 하나는 사이클로스포린이라는 면역 억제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림프구와 조직구를 파괴하는 약으로 에토포시드라는 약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치료가 이제 처음 성립이 된 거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주로 이게 어린이에서 생기는 병이었기 때문에 어린이를 치료하시는 소아청소년과, 아, 혈액 전공 선생님들이 모여서 하나의 협의체를 만들고 그 협의체에서 이제 치료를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게 HLH 구십오 요법입니다. 그런데 이 요법을 처음 개발한 이후에 그 요법에 의해서 치료를 해본 결과를 정리를 해서 아, 이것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다 해서 이천사 년도에 이 원래의 치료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치료법을 개발하게 되는 그게 HLH 이천사 요법이고, 성인에서도 대개는 다른 치료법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이 치료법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HLH 이천사 요법을 보면은 이와 같은 면역 억제제 두 개와 그 다음에 항암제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 이천사 요법의 경우는 보통 두 달 정도를 치료를 하는데요. 덱사메타손을 매일매일 상당히 고용량으로 투여를 했다가 한 이 주 정도 지나서 환자가 조금 안정이 됐다 하면 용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두 달 이후에는 완전히 약을 끊는 것으로 돼 있고, 사이클로스포린도 면역 억제제의 일종인데 이 사이클로스포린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먹는 약으로, 아, 두 번씩이죠. 하루에 두 번씩 먹는 약 또는 주사약으로 투여를 하게 됩니다. 덱사메타손은 이게 가지는 효과는 보통 면역세포 안에서 있는 이 활성화된 면역세포들을 예, 억제하고 사멸시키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스테로이드 호르몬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호르몬들은 대개 림프구 계통의 이러한 면역세포들에게 투여했을 때 대개 이런 면역세포를 활성을 억제시키고 사멸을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사이클로스포린이라는 약은 이제 장기 이식이나 이런 때 많이 쓰이는 약인데요. 이 면역세포 안에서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활동하게 만드는 그런 유전자 자체를, 유전자에서 만들어지는 효소를 억제해서 이러한 이 면역세포가 활성화가 되는 것을 막고 면역세포에서부터 이러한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만드는 것 자체를 차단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에토포시드는 이거는 항암제 일종인데, 이 에토포시드는 보통 림프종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항암제고요. 이 항암제를 사용함으로써 림프구나 조직구가 파괴되면서 이러한 면역세포들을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면역글로불린이라는 것도 사용하는데, 이 면역글로불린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의 몸에 있는 혈액에서 면역 항체들을 뽑아서 이것을 이제 주입을 하는 건데, 되게 상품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나와 있고, 그러면 왜 면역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 면역글로불린을 투여하느냐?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도 정확한 기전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아마도 이 면역글로불린들이 이 항체, 이, 이 활성화된 림프 표면에 달라붙어서 이게 더 이상 작용을 못하게 하는 그런 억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분명히 투여를 했을 때 효과는 저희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가 의식이 없다든지, 즉 이 면역세포가 뇌를 공격을 해서 뇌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서 환자가 의식이 떨어지는 신경 증상이 있을 때는 척수강, 즉 뇌와 척수를 싸고 있는 이 빈 공간이 있어요. 막이 있어서 그 빈 공간에 물이 들어있는데 이걸 뇌척수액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에다가 허리에다가 직접 바늘을 찔러서 이 메토트렉세이트라는 약을 주입을 해서 이쪽에까지 염증이 퍼져 있는, 즉 이런 면역세포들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요법의 전체적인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 HLH 이천사 요법의 문제점은 성인에서는 그렇게 효과는 좋지 않습니다. 성인에서 효과가 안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아보다는 그 원인 자체가 더 복잡하고, 또 소아는 대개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HLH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성인은 바이러스 외에도 류마티스 질환이라든지 또는 혈액암, 림프종과 같은 혈액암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대개 이럴 경우에는 HLH 이천사 요법이 그렇게 크게 효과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로서는 다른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소아에서 사용하고 있는 HLH 이천사 요법을 그대로 쓸 수밖에 없고요. 또 두 번째 문제점은 이렇게 강력한 면역 억제제, 덱사메타손, 사이클로스포린 같은 걸 쓰다 보면은 초기에는 좀 좋아지는 것 같이 보이다가 중간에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에 균 감염이 잘 생기는데, 이러한 균 감염에 효율적으로 대처를 못하면 대개 환자에게 큰 문제가 생기면서 감염으로 잘못되는 경우가 많고요. 또 성인에 비해, 소아에 비해서는 성인에서는 이러한 질환에 대한 인식들이 조금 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진단 자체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미 진단이 돼서 치료를 시작할 때는 장기가 많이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치료는 잘 되었으나 장기가 망가져서 회복이 안 돼서 그래서 잘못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사실 HLH 이천사 요법의 치료법을 적용을 해도 치료가 되는 분들은 저희 예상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빨리 진단을 해서 조기에 빨리 치료가 들어가고 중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균 감염이나 이런 염증에 대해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항생제를 써가면서 대처를 한다면은 그래도 환자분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는 합니다.
또 한 가지의 문제점은 사실 이렇게 처음에 좋아지는 것 같아 보였다가 어쩔 수 없이 이런 약제를 계속 쓸 수는 없으니까요. 약제를 조금씩 조금씩 줄이게 되면은 줄이는 과정에서 다시 면역세포의 활성이 올라가면서 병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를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그럼 HLH 이천사 요법을 했는데도 환자가 처음부터 좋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이 요법을 하다가 약을 줄여나가면서 다시 나빠지는 경우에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일 차 치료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확실한 결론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 차 치료를 한 이후에 실패하였을 때 이 차 치료를 뭘 할까에 대해서도 아직은 알려져 있는 게 없습니다. 그나마 연구에 따르면은 항흉선 글로불린이라고 해서 우리 흉선, 즉 가슴샘이라는 게 있거든요. 가슴샘에는 보통 T림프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T림프구에 대해서 이걸 파괴할 수 있는 면역 글로불린, 면역 항체를 투입을 하면은 T림프구가 파괴가 되면서 이러한 면역 기능 자체가 조금 억제가 되는 효과가 있어서 항흉선 글로불린을 쓰는 것을 고려해 볼 수는 있고, 이러한 예, 약을 써서 실제로 저도 효과를 본 적은 있는데, 국내에서 가장 큰 문제는 항흉선 글로불린을 이러한 요법으로 쓰는 것에 대해서 보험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보험이 안 된 상태에서 쓸 수밖에 없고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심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치료가 실패했을 때 현재로서 최선은 임상 연구를 하는 방법인데, 이러한 HLH 이천사 요법을 쓰고 난 이후에 실패하면은 어떠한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임상 연구가 세계적으로는 몇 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 국내에서는 딱히 진행되는 연구가 없어서 사실 고민스러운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치료에 실패했거나 아니면 치료가 잘 되었다고 하더라도 약을 끊고 나중에 경과를 봤는데 다시 재발할 수 있겠죠. 제 경험으로는 약을 치료를 잘 된 이후에, 어, 나중에 약을 끊고 경과를 보다 보면은 다시 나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의 경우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가급적이면은 그 기증자로부터 조혈모 세포를 받아서 동종조혈모 세포 이식을 하는 것이 좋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국내에서 제가 과거에 골수 이식을 해본 경우를 보면은 많지는 않습니다. 한 다섯 분 정도 골수 이식을 했는데 그분들 중에서 한 분을 제외한 네 분은 그 이후로 재발이 없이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의 최선은 이런 HLH 이천사 요법을 잘 진행을 하면서 형태가 좋아지면은 하루라도 빨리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진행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고, 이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 증식증이라는 병이 진단이 되면은 그때는 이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것이 보험이 인정이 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이런 상황에서는 담당 교수님과 꼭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이 혈구탐식성 림프조직구증식증은 원래 소아에서 유명했던 병이고, 소아에서 이제 환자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가를 소아청소년과 아, 혈액 전문의들이, 외국에 있는 혈액 전문의들이 협의체를 만들어서 치료법을 제안한 게 있는데, 그 치료법이 HLH 이천사라는 요법이고요. 이와 같이 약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너무나도 과도하게 활성된 림프구나 조직구들을 면역을 억제하는 덱사메타손이라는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또 다른 면역 억제제인 사이클로스포린이라는 약을 써서 면역 기능을 좀 떨어뜨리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토포시드라는 항암제를 사용을 해서 이 림프구와 조직구를 파괴를 해서 더 이상 장기를 공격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면역글로불린을 어, 투여를 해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러한 면역세포들이 신경계통을 공격을 해서 환자가 의식이 없거나 신경적인 증상이 있으면은 척수강, 즉 뇌와 척수를 싸고 있는 막 안에 있는 물에다가 예, 메토트렉세이트라는 항암제를 허리를 주사를 통해서 주입하는 방법도 같이 병용을 합니다. 치료기간은 총 두 달 정도 되고요. 이 기간 동안에 좋아지다가 다시 나빠질 수도 있고, 좋아지지만 환자가 여러 가지 면역 억제제 때문에 감염 같은 것 합병증이 생기면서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사실 현재로서 치료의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어, 생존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치료를 하다가 실패했다, 그럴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어떠한 약을 써야 되는지 표준 치료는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나마 써볼 수 있는 게 항흉선 글로불린 정도인데 이거는 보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려해야 된다. 현재로서는 만약에 이런 치료를 했다가 실패했을 경우에는 임상연구가 최선인데, 국내에서는 사실 임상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만약에 이런 HLH 이천사 요법을 하고 난 이후에 환자가 좋아지게 되면은 지체 없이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것이 그나마 환자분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